안녕하세요. 봄이한국의 봄입니다. 제가 이거 카메라 조정이 안 돼서 이렇게 왔는데요. 오늘은 이 친구들을 소개하러 왔습니다. 와!
야, 잠깐만, 방금 나 보였어?
왜? 응. 어, 스타님만 보였고요. 이거는 제가 조정할 마녀키티입니다. 이름 마녀, 얘 이름을 정할 거예요. 마녀키티. 얘는 뭡니까? 아, 얘는 이거는 일본에서인가? 음, 줬던 그 분이 이거 일본에서 유명한 거라고 한 것 같거든요. 얘가 헬로키티 마녀가
이제
키우는 강아지. 왈왈 귀엽죠? 이거는 오늘 입양하는 걸로 할 거예요.
이제 시작하자.
일단 이름 소개도 이름 정하고 있어요. 얘, 얘 이름은 음 소피로 할게요.
나 이미 이름 정했어. <laughs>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나 보였지.
아니다 아니다. 응.
자유 누를 때.
응. 봄이에요. 봄이. 얘 봄이 할게요. 그냥 스타요.
그래, 얘 스타.
시작. 안녕 친구들. 나는
잡아줄게.
왕국 나라, 봄의 왕국 나라의 봄이라고 해. 난 공주지. 하하하. 어, 저기 쌍둥이, 우리 쌍둥이 그 개온다 스타. 스타야 빨리 와.
왜 봄이야?
우리 오늘 그 강아지 입양한다고 했잖아. 벌써 왔어. 택배로. 아!
아, 봄이야.
넘어졌어. 으, 내 뭐지.
그래, 그래.
카메라 보자.
내가 조절할게.
아니 아니야. 카메라 조정했어. 왈왈 왈왈 왈왈.
어? 정말 귀엽다.
정말 귀엽다. 오늘 입양했는데 너무 귀여운 거 있지?
안녕. 이름은 뭐라고 할 거야?
음, 얘
아, 나 같으면 바로 그거 아니면 그걸로 하겠다.
키키 할까?
키키는 좀.
얘 이름 뭘로 할까? 너도 말해봐.
근데 너한테 마음에 안 들 거야.
말해봐, 말해봐.
음, 내 곰돌이 이름이긴 한데 커피 아니면 콜라.
응, 콜라 하자, 콜라.
그래, 코, 좋아, 콜라.
음,
콜라 제일 귀여워서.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다.
아, 잔인해. 콜라를, 우리 콜라를 먹는다니. 먹, 맛있는 음료수 콜라는 맛있지만.
근데 얘는 코카콜라가 아니잖아. 그냥 콜라지.
음, 그런가? 자, 이제 재미있는 침대로 가서 자자.
야, 잠깐만. 그렇게 좋았어. 그래.
지나가도 돼?
지금 촬영 중인데.
아, 촬영해, 너희는.
그러면은 바지 입고. 아, 그럼 어
아니, 여기서. 야, 어때? 아빠인데.
아빠거든요. 지금 올릴 거라서.
아빠 도와줘.
아! 엄마 아빠 봐.
오늘은 우리 돼지 꿀꿀이에게 핫초코를 채워서 더 뚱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와! 나는 돼지봄이다. 와! 하해! 뭔 소리야? 개소리지. 자, 지금 정신 나간 소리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핫초코를 사주겠습니다.
아빠 정신 차려! 번쩍!
아빠가 정신 못 차렸어.
<laughs> 아, 아빠 오늘따라 왜 저래. 자, 자러 가자. 너너너너너너.
오늘은 돼지 뚝배기를 끓여서 우리 공주에게 살을 더 찌워보겠습니다.
침대. 두둔 두둔 두둔. 아빠 얼굴 공개!
짜잔. 아빠 공개할까 지금?
어, 공개합시다.
아빠는 머리가 좀 커요.
<laughs> 아니, 여기 뭐야. 아니, 아빠 나와.
하지마.
<laughs> 얼굴, 얼굴, 얼굴 갑시다, 얼굴.
엄, 엄마가 이렇게 하는 거 싫어해. 집 이렇게 거지 같은 집 산다고. 엄마 싫어할걸?
나 좀 한 번만 봐봐. 한 번만 봐봐.
안 돼. 아빠는 연예인이라서 안 되잖아.
그래요. 제 아빠는 연예인이에요. 저희 아빠는 얼굴 하는 걸 무척 싫어한답니다.
빨리 하자.
아, 이거 음, 어른들은 다 아실 거야.
이거
엄마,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송상경이 뭐야 하면은 아, 송상경 연예인이야 하고 알려주실 거예요. 그럼 아, 뭐지 뭐지 하다가 구해줘 보면 어, 엄청 뚱뚱한 사람이 엄청 큰, 큰 사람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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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을 거예요.
모르는 사람도 있지. 야, 야, 뭐하니? 지금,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 다 까먹었다. 아까 전에 거.
자, 다시 스토리 시작! 이 편 구자기 후후. 잘자.
우둥이 씨.
제 동생 얼굴 하겠습니다. 오준아 오라. 준씨 오세요. 준씨 돈 만지면 안 돼. 내 비상금. 안 돼. 고작.
아니, 지금 인형을 하는 거예요, 마는 거예요?
아니, 갑시다 갑시다. 몰라 몰라 몰라.
아이고.
아빠 나갔어. 담배 피우러 갔나? 뻥이고요.
어, 잘 자.
잠입니다.
봄이야, 잘 자. 나도 잘.
나도 잘 잘게.
어.
다음날 아침.
와! 어, 벌써 아침 됐네.
동, 어, 동생이 찾아왔다. 아,
봄이야, 일어나.
아, 동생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laughs> 아, 우준이가 동생이잖아. 동생이겠지. 동생아, 너 오늘 뭐하고 놀까?
어.
내 강아지 입양했는데 볼래 볼래? 강아지 귀엽지?
이름은 콜라야.
맞아, 귀엽지, 귀엽지.
알지.
어, 잘 자려.
진짜 안 오나 보다.
우린 가자.
그래, 다다다다다다.
아, 귀여워, 우리 콜라.
이거 우리 이거 베개를 잠시만요. 베개를 이렇게 펴서
좀 치웠습니다. 어, 안 돼.
안 돼요.
카메라가 너무 좋다.
아, 아까 전에 너무 좋습니다.
어.
강아지 여기 턱 떨어지니까 베개는 네네네 네네네.
네네.
아, 산책 가고 싶다.
그럴까?
성문은 언제 열릴까?
어, 뭐라고? 아, 성문.
성문은 언제 열리냐고.
으악.
저리 가, 이 새끼야.
으. 우리, 우리 콜라 너무
삐끼야. 하고요?
나 싫었다.
귀여워.
아, 저리 가라고.
나도 하고 싶.
땡신아.
우리 그러면 콜라 데리고 산책, 아, 성문 열리면 산책 갈래?
그래, 그동안 우리 그러면 <coughs>
콜라 밥 주고 시켜야지. 너무 그런 것 같아. 콜라 배고프겠다.
그래. <coughs> 일단은 이거 목줄, 목줄 찾아야 되는데, 목줄.
어, 콜라니까, 으아, 안 돼. 어, 그러게.
얼굴 하겠습니다. 얼굴. 얼굴. 아!
얼공은 줄임말이니까 줄임말 쓰면 안 되죠.
얼굴 공개. 빠밤 빠라라람 말해줘. 누나, 누나한테 봐.
아, 좋겠다, 좋겠다.
김치.
봄이 좋겠다. 내 얼굴 공개하지 마. 얼굴 공개하지 마. 하지 마.
<laughs> 바르스타라 봤어요.
이미, 이미 어차피 여기서 공개 안 해도 그거에서 공개할 건데, 그거.
응, 알아, 알아, 알아.
채널 이름.
슈슈.
조용히. 자, 지금 영상을 아니, 하면.
금절 인형 안 올렸어요. 아.
일단 하자. 우리 콜라.
하면은, 님, 아, 근데, 콜라 옷은 어떡해.
네, 우리 콜라야. 우리 콜라 너무.
춥겠다, 그치?
응, 콜라야, 콜라, 콜라. 왜 콜라야?
안녕.
콜라야, 왜 그래? 어, 어떡해, 우리 콜라.
추운가 봐.
안녕.
많이 추워?
안녕.
많이, 그렇게, 기분 같지 안 돼.
안녕.
얼굴 했고요, 임벨님은.
안 돼!
아스타님은. 어, 어, 뭐야, 이거.
타, 나 스타야. 나는 내 이름이 스타고.
아, 제가 자꾸 이 별명을 별이라고 해가지고 스타로 했고요.
네, 왜냐 스타가 한글이잖아. 한글로 별.
아니, 영어로 스타잖아요, 스타.
아, 그니까 한글로 별.
어, 그래, 그래. 와우, 별명 스타. 완전 멋있군. <laughs> 강아지의 속마음.
아, 귀여워라.
아니, 배고프다는데 왜 자꾸 사료를 안 주는 거야, 사료를? <laughs> 아, 목말라, 목. 아, 진짜 그 추워.
봄이야.
응.
우리 이제 우리 콜라 밥 주고 물도 주고 그러자.
아, 똥 마려, 똥 마렵다고.
빨리.
어, 내가 똥 마려우니까 변기 그거 하는 거 있잖아. 강아지들이.
응, 어, 어.
주지. 땡땅땅.
사료는 가지고 가, 우리는.
뿡가. 으디디 뿡가. 뿡가, 뿡가, 뿡가.
사료가 어디 있지?
사료 저쪽에 종이컵. 음. 아니, 사료 사오는 거 아니고 우리가 만드는 거야. 아니, 아니, 한 개면 돼, 한 개면. 이걸로 우리가 만들 거야.
오. 아, 잠깐만, 나 콜라 좀 들고 올게.
아, 콜라 데리고 와!
콜라야!
어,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요. 이렇게 있잖아요.
아, 보인다, 잘.
고무차 잘 안 보여?
안 보인다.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고무차를 음, 한 개밖에 필요해요.
고무차로 있어요.
됐어. 뭐야?
저 고무차로 보이시나요?
꺼냈어요. 근데 저는 이거 조금 썼기 때문에 몇 가지 색깔이 없냐면 네 가지 색깔은 아니고 많이 없어요. 뭐.
아, 저도 집에 있는데 가져갈 거예요, 그럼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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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두 개 있어서 괜찮아. 어머! 이거 어떡해요? 도와줘요. 아.
아, 이게 좀 오래 있어서 좀 차가워서 좀 이게 그거 됐나봐요. 자, 일단 시작합시다.
그런가 봐요. 일단은 사료 색깔은 요런 거랑 비슷하니까 요것도 요것도 꺼내요.
갈색이나 이런 거. 예, 예. 주황색과.
와! 와, 이거 좀 떼고 있어요.
어, 좀
저는 그러면은 그동안 많이 만들어야 해요. 강아지는 저런 강아지들은 쟤는 종류는 푸들이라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푸들.
푸들이요? 푸들은 뭐예요, 근데?
푸들은 털이 좀 그렇게 말려있는 거잖아.
어, 근데 저건 푸들이 아니야.
와, 어, 어떡해. 음, 음.
어, 이 정도는 말고 이건 다 됐다.
네.
어, 이것도 하려고요?
오.
잠깐만요, 잘 보이는지 볼게요, 카메라.
네?
에? 안 보이는데? 니 여기만 보이는데.
아, 니가 좀 찍으셈. 아, 이거 제가 그러면은
오케이. 아, 이거 어떡하나. 아, 잠깐 죄송합니다.
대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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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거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다 있거든요.
갈색으로. 네네, 색깔 이름 말해주시죠.
이거는 진한 똥 색깔, 똥 색깔, 갈색깔.
네, 갈색.
이건 조금 연한 갈색깔.
주황색 아니에요?
이거는 황토색.
이 주황색 아니에요, 이거?
아, 주황색 같아요. 뭔지 몰라요. 주황색을 썼거든요.
자, 시작하지요.
이거는 음, 갈색 같고, 음, 황토색, 주황색 같고, 똥색.
음. 네. 갈색.
아, 갈색. 자, 저는 사료를 만들게요.
빨리 우리 콜라 사료 만들자.
네. 동그라미로 만들어서 야, 동그라미로 만들기 개어렵네.
개어렵다고요? <laughs> 지금 촬영 중인데 그런 말 좀.
요렇게 작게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네, 볼까요?
정각형. 예. 아, 빨리 내라, 빨리 내라, 빨리 내라!
<laughs>
<laughs> 야.
보미님은 아직 얼굴 공개 안 했어요?
얼굴 하려고요.
아, 했, 했잖아요. 저번에 스노우랑 같이 찍을 때.
아, 스노우님, 아이스, 스노우, 아이, 스노우 아이스, 스노우님.
스노우 아이스 그런가?
아이스님 아니에요, 아이스님?
<laughs> 아, 맞네, 맞네, 맞네요. 그, 그 스노우 아이스는 저희 친구거든요.
맞아요? 같은 학교 친구.
유튜버가 친구예요. 같은 학교.
와우, 유튜브 친구. 짱 대단하죠? 아, 제가 빨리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왕따에서도, 아, 왕따래.
왕따는 무슨
아, 친구 없는 거에서도 편, 내 친구가 별로 없어요.
친구 없다고요? 왜? 친구 많잖아. 소윤이랑
음, 많진 않아. 얍.
많진 않다고?
네.
다인이도 친구 아니에요?
다인이는 친구 아닌데?
조금 친하면 그 친구지.
와, 그래? 그런가?
나도 있고 소영이도 있고.
응. 아, 빨리 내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네. <laughs> 구독자가 막
그러면은, 구독자가 한, 아, 백천 명 됐어.
야, 백천 명이 아니고 구억 명.
아니, 아니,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조!
에, 대박!
구조.
그 정도면 뭐 완전 거의 일 위?
그거. 뭐, 제가 만약에 지금 왕따였으면은, 그때 구천구백구십구 조가 됐으면, 그거 완전 왕따에서 바로 풀려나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고 그건 완전 유튜버 구독 일 위죠. <laughs>
아, 그건 구독 일 위가 아니라, 허팝님, 뭐, 이렇게 있어요. 리아로아님.
허팝도 안 해요.
네, 허팝 말고.
캐리도 있잖아요.
오케이. 음, 음, 저는, 친친모님, 음, 친,
친친모랑. <laughs> 친친모님이 아니고 친친모 그냥 하세요. 친친모님이 아니고.
친친모 그거 하는 거랑.
친친모는 그거죠.
저는 지금 유해로 헤이지니 님을 좋아해요.
아, 혜진이.
아, 안
저는 요번 두 번째로 나온 캐리가 조금 예쁘긴 한데 그 둘 다 좋아요, 캐리는.
돼! 음, 전, <gasps> 어, 그 옛날 캐리 언니가 왜 없어졌다 했어.
왜 그래요?
하지만 걔 다시 나타났죠?
어차피 지니, 지니 있잖아요.
네, 지니가 그 옛날 캐리라는 점.
케빈도.
볼까요?
오, 이만큼 했어요.
보여요?
많이 했네요.
잘?
뭐 잘 보여. 조약돌 같아.
이걸 안 나왔어. 기억도?
빨리빨리.
그런 것 같네.
자, 많이 만들었어요. <laughs>
빨리 만들어야 돼.
이렇게 그럴까요?
도와주세요. 응. 다 잘라드릴게요. 잘라드릴게요.
잘랐어, 잘랐어. 내 한 손으로 잘랐어.
저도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
난 넣고.
근데 저희랑 그 저보다
제가 지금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카메라로 지금 보고 있어요. <laughs> 으악, 여기 있다. 카메라로 보니까 좀 힘드네.
<laughs> 그쵸. 저도 혼자, 혼자 찍을 때
나도 이렇게 보는 게 카메라에 못 써. 내 눈이 아니고 카메라가 지금.
연습을, 연습을 할 때 카메라로 보니까 좀 어렵다고.
으악. 저희가 카메라
맨이 없어요, 따로.
그래서
엄마 아빠 들어오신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오신다. 근데 그거 아, 아버지 빨리 들어오세요.
어? 공주야, 왜?
아, 이거 안 보여. 가요, 가요.
공주하고 치울까봐 아빠가 기타를 사왔어요.
와우, 히타! 두단.
으악.
아빠 발만 본 공기.
인형 치워, 인형 치워. 엄마 또 혼낸디. 어?
아, 알았어. 잠시만요. 좀 치우고 올게요.
응.
아유.
우리 공주 밥은 뭐 먹을까? 어?
몰라.
공주 밥 먹어야지. 오늘 다이어트도 좀 참을까?
어?
다이어트도 좀 할 겸 참을까?
가. 어, 옆에 좀 보여주세요.
역시 돼지공주 맞죠?
아니죠?
제일 많이 했어.
고기 시킬까?
고기? 무슨 고기?
아, 으악.
삼겹살!
당연히 돼지고기 먹는다고 하겠죠?
어, 나 돼지갈비. <laughs> 이런 가정? 개꿀.
개뿔 이런 거 쓰면 안 되죠. 네 나이가 이거 인형 좀 치우라니까 공주. 너 아빠는 괜찮은데 너 엄마가 혼난다.
아니, 이거는. 아, 나 그거, 그거 치울게요.
좀 치워주세요. 왜 안 치우세요?
아, 삼겹살 치울게요.
네, 알겠습니다.
봐봐요. 저희 아빠, 그, 내 뽀뽀해줄 테니까 그만 좀 하소.
어?
그런 말 할래? 쓰지 마.
예.
나쁜 말 쓰지 마. 핫초코 한 잔씩 줄까? 별아.
네, 오케이, 오케이.
별이 먹을까 안 먹을까?
어.
아, 알았어. 어? 별이 아빠한테 말한다.
응, 말해.
어? 이제 아빠랑 친해진 거야? 어?
응, 저희 아빠 좋아하죠?
별이 아빠는 이제 말하는 거야? 야, 이 새끼야. 또 봐라. 또 라면 스프.
어, 들켰다.
아, 이 새끼 진짜. 손예진.
<laughs> 그 먹방으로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야, 이 손예진아. 라면 스프를 왜 숟가락 떠먹어?
으악.
진짜. 아. 얼마나 몸에 안 좋은데 이걸 스프 숟가락 떠먹어. 야, 안 좋은 거는 니 혼자 먹던가. 친구 주면 별이 엄마가 얼마나 널 싫어하겠니?
이게 제일 많이 해. 이것도 해?
응, 이거, 그, 이거는 그만하고, 이것도 그만하고.
자, 핫초코를 타드리겠어요. 자, 손예진한테는 얼마큼 타주지? 일단 우리 딸은 똥똥보니까 똥똥보 컵에 주고, 별이를 날씬하니까 날씬 컵에 주고.
어. 아빠 뭐 하는 짓이야?
왜?
별이는 너무 좁잖아. 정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똥똥보니까 똥똥보 컵. 똥보 컵? 그럼 별이도 똥보 컵?
응, 아니야.
아니야, 이거 나 파란 색깔로 할게.
어.
나는 저리와 좀 비슷한.
네.
아, 스타님이랑 비슷한 거, 스타님.
네, 파란. 네, 뚱뚱보컵으로 타드리겠습니다.
네. 그만 좀 뚱뚱 뭐 뚱뚱 뭐 그만하시고요.
네, 그리고
당신이 살 좀 빼세요.
네, 당신요.
<laughs>
말을 자꾸 나쁘게 하면 유튜브 일 개월 정지하겠습니다.
어머나, 어떡하나. 어, 휴식을 준다니. 와, 전 휴식 주는 거 근데 싫어요.
네, 유튜브 일 개월 정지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아예 인터넷을 차단해서 아예 못 보게 하는 거죠.
음, 하지만 영상은 올릴 거예요. 히.
어?
하지만 영상은 올릴 거라고요.
영상을 근데 예진아 너무 길게 찍으면 아무도 안 봐. 너도 그렇지.
음,
긴 거 안 보잖아.
긴 거 보는데.
영상 짧게 짧게 찍어야 돼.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찍어야 돼. 아니면 오 분 정도가 좋아.
몇 분 찍었어? 어, 어, 십구 분 찍었네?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